국제유가가 고공행진하면서 주유소 기름값도 거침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충북은 평균 휘발유값이 1,700원에 육박하고 있는데요. 수도권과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제 유류세 인하를 체감하기가 어려운 상황인데요. 장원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유소 기름값이 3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터당 1,600원 초반대 휘발유는 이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유류세 인하 전인 1,700원대에 근접하면서 세금이나 약발이 다했다는 푸념도 일고 있습니다.
10% 정도는 늘은 것 같아요, 전에보다. 유류세 인하를 해도 서민들이 그렇게 많이 느끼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 차를 안 끌고 다닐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참 너무 부담이 됩니다.
청주 지역의 경우 2,000원을 돌파한 주유소까지 등장했습니다. 이상 한파와 전쟁 위기에 국제유가 급상승마저 점쳐지면서 리터당 휘발유 평균 소매가 1,800원 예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매가가 10%에서 한 17% 정도 인상이 됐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 가격은 한 5%에서 4% 정도 수준으로 인상하고 있습니다.
충북의 기름값은 수도권과 제주를 빼고는 전국 최상위권입니다. 한국석유공사 오피넷에 따르면 충북은 2월 초 1,676원이었던 휘발유 값이 일주일 만에 13원이나 올랐고 전국 평균보다 최고 7원이나 비쌉니다. 주유소협회 측은 군 단위 소규모 주유소들의 경우 적은 판매량으로 회전율이 낮아 높은 기름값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기름값의 고공행진에 따라 오는 4월까지였던 유류세 인하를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